안녕하세요, 댄서 왁썬입니다. 오늘은 어제 찍지 못한 청하 플레이랑 유튜브 할 커버 댄스 여러 개 찍으려고 왔습니다. 아니, 이쁘긴 한데 이게 한 마에 만 원이래요. 이따가 청하 플레이 때 막 쓸 거긴 한데 한 번 쓸 건데 만 원이어서 나중에 의상 제작할 때는 쓸까? 이쁘긴 되게 이쁜데, 그지? 아무튼 저는 이제 살짝 몸을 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는 시간. 지금 어! 너무 힘들어요. 몇 개 했지? 지금 티아라 거랑 플레이, 그리고 나우리, 보랏빛 밤, 그 에이티즈 Inception, 그 다음에 핸즈 choreo. 네, 이제 화사의 마리아만 하면은 촬영이 끝이 납니다. 하, 한 시간이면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지금 연습 시간을 초과를 해서 시간을 더 연장을 했습니다. 빨리 마무리 짓고 쉬러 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어, 이따 지원이 수업 들을 수 있겠지? 너무 힘든데? 일단 그건 이따 저에게 맡겨보도록 하고, 하, 이따 집 가는 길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비가 온다. 세상에. 네, 저는 집에서 옷을 갈아입고 이제 제 친구 지원이가 수업을 하기 때문에 원래 제가 일을 했었던 라이트하우스댄스, 그래서 광명으로 지원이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원래 친구 따라 광명 간다잖아요. 기대가 됩니다. 아, 지원이 수업 봅니다. 이따 뵐게요.
You like that, like that.
깜한 이곳에 shine like the stars. 그 미소를 띠며 I kiss you goodbye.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너희 하나 둘 셋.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that? How you like that? How you like that? Now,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Plain Jane get hyped, don't like me, then tell me how you like that, like that. 더 캄캄한 이곳에 미소를 띠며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너희 하나 둘 셋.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지금 이지가 레슨이 하나 더 남아서 이제 이지 수업 끝날 때까지 저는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 근데 여기 오마이왁 사람들이, 팀원들이 여기서 술을 마시고 있다고 해서 지금 거기를 잠깐 가려고 합니다. 어, 반가운 얼굴들 보겠구만. 이따 봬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복귀에 열심히 <laughs> 우리 팀원들. <laughs> 나 여기 학교 앞에서 맨날 힐리스 그거 팔 때 그거 엄청 많이 했어요. 힐리스 갖고 싶어서.
아, 근데 나 아까 꽉 나왔, 꽉 나왔어.
<laughs> 귀여워.
뭐요?
예진 누나, 남자친구분, 태길쌤.
오케이. 저 유튜브 비아이비 크루, 비아이비 크루 구독해주세요.
어, 태그 안 할 거야. <laughs>
먹을 수 있겠어 그거? 땅에 있어야 돼. 따게 물어보면 있지 않을까요?
여기에?
아, 중간에 바로 이게 돼?
근데 따면 안 되지 않을까?
그럼.
안 주, 안 되지 않을까?
자, 이제 오늘은 전 놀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먹으면?
저녁이 언제라고요?
닥쳐.
<laughs>
삐.
뭐야? 아, 사진인 줄 알았잖아!
유튜브야 심지어. <laughs>
이쁜 척.
뒤에 있는 분들 모자이크 해야겠다. 나 내려갈게.
안녕. <laughs> From 오마이왁.
어, 나, 나도 오마이왁 척 해야지.
유튜브만 이쁜 척 해야지.
정말 이쁘지 않다. <laughs> 집 가는 길에 좀 출출하기도 하고 살짝 아쉬워서 캔맥주랑 김밥을 사가지고 집을 들어가려고 해요. 이제 오늘의 브이로그는 이렇게 마무리. 다들 안녕. 감사합니다.